안녕하세요, 대구 JS카입니다. 이번 시공 차량은 아이오닉9 차량입니다. 자, EV9과 동일하게 이렇게 평탄화를 시공이 가능합니다. 자, 이 차량은 swivel 시트입니다. swivel 시트도 평탄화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완벽하게 평탄화가 가능합니다. 자, 시트 원래 순정 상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앞쪽이 경사가 많이 있습니다. 경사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제 자면은 계속 내려갑니다. 내려가기 때문에 계속 깨겠죠. 느낌이 이상하고 해서 계속 깨게 됩니다. 그리고 위에 앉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꼭 평탄화를 해야지 차박이 좀 편안한 차박이 가능합니다. 자, 시트를 이제 누르고 레버를 놓으면은 이렇게 평탄화가 가능합니다. 지금 평탄화는 그냥 되는 게 아니고 시트를 분해해서 몇 군데를 잘라주고 개조 작업을 해야지 이렇게 평탄화 됩니다. 순정 상태는 이렇게 평탄화 되지 않습니다. 2열과 3열은 이렇게 살짝 공간이 있고 밑으로도 트렁크까지 경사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3열과 트렁크 뚜껑과도 살짝 이렇게 턱이 살짝 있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오닉9 또 평탄화 가능하다는 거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릴렉션 시트도 동일하게 평탄화 가능할 것 같으니까 릴렉션 구입하신 분들도 평탄화 하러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깨 버튼 누르고 앞으로 밀면은 이제 사람이 이제 3열에 탈 때 편하겠죠. 이렇게 순정 기능은 모두 그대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모든 기능은 그대로 사용 가능합니다. 자, 밑에 레버가 있는데 저걸 당기고 돌리면은 swivel이 되는 겁니다. 자, swivel 해서 뒤에 앉을 때는 꼭 1열을 먼저 앞으로 최대한 당겨 두고 그 다음 레버를 당기고 이제 돌리면 되겠습니다. 요거를 레버를 당기고 바깥으로 당기면 돌리면은 이렇게 그냥 90도만 돌아갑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돌려야지 180도 돌아가게 됩니다. 레버 들고 당기고 이제 돌리면은 이렇게 돌아가죠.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앞쪽 레버를 들고 뒤로 밀면은 이제 앉아서 다리를 쭉 뻗고 뒤쪽 배경을 감상하고 편하게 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돌릴 때 조금 빡빡합니다, 이게. 그리고 1열도 최대한 앞으로 이렇게 넘겨야 되기 때문에 일이 조금 많습니다. 그래서 차박하실 분들 솔직히 이거 몇 번 안 하게 됩니다. 불편해서. 그러니까 꼭 웬만하면은 그냥 7인승이나 뭐 이런 거 하시기 바랍니다. 자, 미리미리 예약을 하시고 오시면은 빠른 시공 가능합니다.